3490번째입니다. 충격에 대비하라. 충격에 대비하라. 몸이야 어떻게든 비끄러매면 되는데 마음은 어떡하지? 차 사고 몇 번 겪어봤지만 충격에 대비하라고 외칠 만큼 여유는 좀 더 없었지. 딱 베는 순간 0.1초도 안 되어 사고가 터졌으니. 영화를 보면 보통 비행기나 잠수함에서 충격에 대비하라 란 말 많이 들었던 듯. 곧이어 커다란 충격파 내지 추락할 테니 어떻게든 각계약진 각자 도생 개념으로 알아서 살길 찾으라는 것. 개인으로도 수차례 있었지만 이 사회 역시 그런 일이 있어 왔지 않나. 광주 IMF 굴고 지금 코로나 나라를 들었다 놨다 했던 몇몇 사건들은 이에 비함 애교 아니었나. 4차 산업혁명인지도 그렇다. 축복일지 충격일지 벌써 감 안 오나 알조 안 있는가 말이다. 겪어봐도 충격이란 거 참 면역 안 되네. 고스란히 앉아 맞고 있으니 맷집도 면역이란 모를까. 충격에 대비하라. 몸이야 어떻게든 비끄러매면 되는데 마음은 어떡하지?